안녕하세요. 홍이다육입니다. 예, 오늘은 코노피툼과 리톱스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우, 이 녀석은 필란시예요. 지금 꽃을 막 피우려고 그러고 있어요. 꽃대를 쭉 올리고 있죠? 핑크 꽃을요. 마우가니, 오동통한 마우가니. 너무 귀엽죠? 예, 빨간 사과처럼 예쁜 아이예요. 아우, 이 녀석은 아기 엉덩이같이 뽕실뽕실합니다. 예. 알사탕같이 예쁜 브루게이. 한 입 깨보면 신맛이 상큼하게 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강렬하게 당기죠? 너무 예쁘죠? 예, 마호가니 요 녀석은 작아도 지금 먼저 꽃을 피우려고 메롱하고 있어요. 옵살모필름. 예, 좀 상처가 많이 났네요. 근데 꽃을 피우고 있어요. 너무 예쁜 옵살모필름. 핑크 꽃을 피우고 있네요. 흰 꽃이 올라오고 있고요. 핑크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우, 이 녀석도 너무 예쁘죠? 미니멈입니다. 아우, 이뻐. 한꺼번에 피워주면 더욱더 사랑해 줄 텐데, 예, 따로따로 피는지 모르겠어요. 미워요. 미니스클럽. 이 녀석 예뻐서 다시 한번 활짝 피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페오레 C3092A. 예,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이제 수정하기는 힘들겠네요. 혼자라서. 같이 피워서 수정하면 좋은데 꼭 혼자씩 따로따로 피더라고요. 내년에는 그냥 공둥이를 팡팡 때려줘야 될까 봐요. 벌비셉스도 서로서로 각자 싸웠나 봐요. 각자 따로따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슈도 C244. 바디에 상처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laughs> 그죠? 요 녀석은 인제 탈피하고 있어요. 힘겹게 힘겹게 탈피하고 있어요. 빨리빨리 좀 탈피하면 안 되겠니?
리톱스, 예, 씨앗 뿌려서 난 게 이제 1년 정도, 1년 내기 2년 정도 된 아이들을 이렇게, 예, 담아 놓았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칼쿨루스 반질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칼쿨루스 메롱메롱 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노란 꽃을 피워줄 겁니다. 아, 너무 귀엽죠? 메롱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이렇게 보면 정말 메롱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은 언제 꽃을 필는지 입을 꼭 다물고 나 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트리브리너 얘네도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구경하세요. 이렇게도 심어 놓았어요. 제가 씨앗 뿌린 아이들로 이렇게, 예, 모둠으로 해서 심어 놓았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모둠으로. 아, 저 녀석은 혼자 외롭게 왜 혼자 꽃을 피웠을까요? 아, 혼자 너무 밉다. 같이 꽃을 피워주면 좋을 텐데 혼자서 저렇게 피어 있으니까 뭐 예쁘기는 하네요. 하지만 그래도 전체가 같이 쫙 피워주면 정말 정말 부케꽃같이 예쁘거든요. 구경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녀석은 술프레아예요. 아우레아 술프레아. 지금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이 녀석도 올해는 하도 비가 많이 와서 꽃들이 다 제각각이에요. 한꺼번에 피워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햇빛이 좀 많은 쪽으로 옮겨놨는데도 올해는 정말 실망입니다. 그냥 그렇게 보내야 될까 봐요.
후커리 풀러그린 말라치데라고도 하죠. 펄비셉스, 술프레아, 잭슨 제이슨, 후커리 수잔나의 프란시즈, 줄리, 누브로 로세우스, 알비니카, 슈도볼키, 테리칼라, 테리아리아룸. 요 녀석도 하나씩 피워줘요. 아유 밉다. 빌로붐, 소추, 제일 인물 디스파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좋아요도 꼭꼭 눌러 주시고요. 또 봬요. 다시 한번 예뻐서 한번 더. 카페오레, 빌란시. 좋은 날 되시고요. 감사합니다.